매일 밤 우리는 미지의 세계로 여행을 떠납니다. 현실과 환상이 뒤섞인 꿈의 미로 속으로. 잠자는 당신의 머리 위로부터 펼쳐지는 다채로운 소용돌이는 바로 그 신비로운 꿈의 세계를 상징합니다. 이 영상은 과학의 렌즈를 통해 꿈이라는 마법의 거울 속을 들여다보고 그 놀라운 비밀을 밝혀낼 것입니다. 수면의 비밀 통로를 따라 렘 수면의 심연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보세요. 잠들기 전 당신만의 꿈 여행을 준비하십시오.
매일 밤 우리는 잠에 들고 신비로운 수면의 세계로 여행을 떠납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닌 뇌가 활발하게 작용하는 복잡한 과정입니다. 잠든 동안 우리의 뇌는 비렘 수면과 렘 수면이라는 두 가지 주요 단계를 반복적으로 경험합니다. 먼저 비렘 수면은 깊이에 따라 일 단계부터 삼 단계로 나뉩니다. 일 단계는 얕은 수면으로 뇌파는 느리고 불규칙하며 쉽게 깨어납니다. 이 단계에서는 수면 방추파가 나타나고 외부 자극에 대한 반응이 감소합니다. 삼 단계는 깊은 수면으로 델타파가 주를 이루며 깨우기 어렵고 잠꼬대나 수면 보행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렘 수면은 뇌파가 깨어있을 때처럼 활발하며 눈이 빠르게 움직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생생한 꿈을 꾸게 됩니다. 먼저 비렘 수면은 깊이에 따라 일 단계부터 삼 단계로 나뉩니다. 일 단계는 얕은 수면으로 뇌파는 느리고 불규칙하며 쉽게 깨어납니다. 이 단계에서는 수면 방추파가 나타나고 외부 자극에 대한 반응이 감소합니다. 삼 단계는 깊은 수면으로 델타파가 주를 이루며 깨우기 어렵고 잠꼬대나 수면 보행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렘 수면은 뇌파가 깨어있을 때처럼 활발하며 눈이 빠르게 움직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생생한 꿈을 꾸게 됩니다. 수면 주기는 약 구십 분 간격으로 반복되며 비렘 수면과 렘 수면의 비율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 렘 수면을 충분히 경험하고 낮 동안의 집중력과 기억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매일 밤 우리는 잠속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그곳은 현실과 환상의 경계가 모호한 꿈의 세계입니다. 수많은 문화에서 꿈은 미래를 예견하거나 숨겨진 메시지를 전달하는 신비로운 존재로 여겨져 왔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문화적 해석들이 꿈의 복잡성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꿈은 단순한 신화나 상징만이 아닙니다. 과학은 꿈의 신비를 밝히기 위한 탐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렘 수면, REM sleep, 은 꿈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렘 수면 중 뇌는 활발하게 활동하며 특히 기억과 감정 처리에 관여하는 뇌 부위들이 활성화됩니다. 이 시각 자료는 렘 수면 중 뇌의 활동 영역을 보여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뇌의 여러 영역이 서로 복잡하게 연결되어 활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렘 수면 중 뇌의 활동은 우리가 꿈을 꾸는 과정을 설명해줍니다. 뇌는 낮 동안의 경험과 기억을 재구성하고 감정을 처리하며 문제 해결을 위한 시뮬레이션을 진행합니다. 꿈은 단순한 뇌의 활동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정신적, 감정적 건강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문화적 상징으로 표현된 꿈의 세계는 바로 우리 뇌 속에서 펼쳐지는 복잡하고 경이로운 활동의 결과물입니다. 꿈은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은 신비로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과학과 문화의 렌즈를 통해 꿈을 들여다봄으로써 우리는 자신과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는 여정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밤 약 구십 분 간격으로 반복되는 수면 주기를 경험합니다. 수면 초기에는 깊은 잠인 비렘 수면이 대부분을 차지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렘 수면의 비율이 높아집니다. 성인의 경우 전체 수면 시간의 약 이십, 이십오 퍼센트가 렘 수면입니다. 렘 수면은 뇌파가 활발하고 눈이 급속하게 움직이는 단계로 바로 이때 우리는 생생한 꿈을 꾸게 됩니다. 충분한 렘 수면은 집중력과 기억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면 시간이 부족하면 렘 수면이 줄어들어 낮 시간 동안 피로감을 느끼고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우리 뇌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렘 수면, 꿈을 꾸는 중요한 단계에 치명적인 타격을 가합니다. 매일 밤 우리는 렘 수면을 통해 기억을 정리하고 감정을 처리하며 심지어 다음 날을 위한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수면 부족은 이 귀중한 렘 수면 시간을 빼앗아갑니다. 렘 수면이 줄어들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감퇴하며 스트레스와 불안감이 증가합니다. 심각한 경우 우울증과 같은 정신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 특히 렘 수면을 확보하는 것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 잊지 마세요. 시들어가는 뇌는 바로 여러분의 미래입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건강한 삶을 지켜나가세요.
매일 밤 우리는 꿈이라는 신비로운 세계를 여행합니다. 꿈은 무엇일까요? 단순한 뇌의 활동일까요? 아니면 숨겨진 메시지를 담은 무의식의 언어일까요? 꿈을 해석하는 관점은 시대와 문화에 따라 다양합니다. 프로이트는 꿈을 억압된 욕망의 표현으로 보았습니다. 꿈속 이미지들은 상징적 의미를 지니며 이를 분석하면 숨겨진 욕구를 파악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해석은 과학적 검증이 어렵다는 비판을 받습니다. 현대 뇌과학은 꿈을 뇌의 정보 처리 과정으로 해석합니다. 렘 수면 중 뇌는 활발하게 활동하며 기억을 정리하고 감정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꿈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꿈의 내용보다는 꿈이 생성되는 뇌의 메커니즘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죠. 꿈을 바라보는 관점은 또 있습니다. 위험 시뮬레이션 이론은 꿈을 통해 우리가 미래의 위험에 대비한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문화적 배경에 따라 꿈의 해석과 중요성이 다르게 받아들여지기도 합니다. 꿈은 개인의 경험, 심리 상태, 문화적 배경 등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만들어지는 복잡한 현상입니다. 따라서 단 하나의 정답은 없습니다. 꿈은 여전히 신비로운 미지의 세계지만 다양한 관점에서 꿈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자기 자신을 더욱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프로이트는 꿈을 무의식의 표현이라고 보았습니다. 억압된 욕망, 기억, 감정들이 상징적인 형태로 꿈속에 나타난다는 것이 그의 핵심 이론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꿈속의 상징 해석을 통해 숨겨진 심리적 갈등을 파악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현대 뇌과학은 꿈의 신경 생물학적 기전에 주목합니다. 뇌의 특정 영역의 활동과 꿈의 내용 사이의 상관관계를 연구합니다. 예를 들어 해마의 역할, 즉 기억과의 연결고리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꿈은 뇌가 낮 동안의 경험을 정리하고 기억을 통합하는 과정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뇌과학적 연구는 프로이트의 심리학적 해석과는 다른 관점을 제공하지만 꿈이 개인의 내면 세계를 반영한다는 점에서는 공통점을 지닙니다. 결론적으로 프로이트의 꿈 이론과 현대 뇌과학은 서로 다른 접근 방식을 취하지만 꿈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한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합니다. 매일 밤 우리는 꿈속 여행을 떠납니다. 때로는 즐겁고 행복한 꿈으로, 때로는 불안하고 두려운 악몽으로 말이죠. 꿈은 단순한 뇌의 활동일까요? 아니면 우리 마음의 거울일까요? 이천이십사 년 예시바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적당한 강도의 부정적인 꿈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잦은 악몽은 우울증 위험을 오 점 칠 배나 높입니다. 건강한 꿈 생활은 곧 마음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건강한 꿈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잠자리에 들기 전 편안한 마음으로 명상을 하거나 꿈 일기를 작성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꿈 일기에는 꿈의 주요 이미지와 느낀 감정을 간략하게 기록하는 것이 좋습니다. 꿈속에서 반복되는 특정 이미지나 상황은 무의식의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스스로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정신 건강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꿈과 마음 건강, 그 관계를 이해하고 건강한 꿈 생활을 위한 노력은 우리의 행복을 지키는 중요한 시작입니다.
꿈 해석은 오랫동안 인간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미스터리입니다. 프로이트를 비롯한 많은 학자들이 꿈의 의미를 탐구해왔지만 과학적인 근거와 한계를 동시에 고려해야 합니다. 뇌과학은 렘 수면 중 뇌의 활동이 활발해지고 특정 뇌 영역이 활성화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꿈과 밀접한 연관이 있음을 시사하지만 꿈의 내용과 그 의미를 명확히 설명하지는 못합니다. 꿈의 상징적 해석은 개인의 경험과 해석자의 주관에 크게 영향을 받아 객관적인 검증이 어렵습니다. 꿈 해석은 자기 이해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과학적 증거가 부족하고 주관적인 해석의 위험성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꿈의 내용만으로 현실 문제를 해결하거나 지나치게 부정적인 해석에 매몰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꿈은 삶의 단면을 보여주는 하나의 단서일 뿐이며 다른 심리적 요소들과 함께 고려해야 정확한 이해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꿈은 삶의 단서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이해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매일 밤 꿈을 꾸지만 그 의미를 해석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에서부터 현대 뇌과학까지 꿈의 해석을 둘러싼 다양한 이론과 해석 방법들이 존재하지만 그 과학적 근거와 한계는 여전히 논쟁의 여지가 있습니다. 꿈의 상징을 단순히 개인적 경험이나 억압된 욕망으로만 해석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잘못된 해석은 오히려 심리적 불안을 증폭시키거나 현실 문제 해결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타인의 꿈을 함부로 해석하는 것 역시 윤리적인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꿈은 개인의 내밀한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꿈은 자기 성찰의 도구로 활용할 수 있지만 객관적인 시각과 비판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꿈 해석에 지나치게 의존하기보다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자신의 경험과 심리 상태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꿈은 우리 마음의 거울이지만 그 거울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보고 어떻게 해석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는 꿈의 세계에서 얻은 통찰을 바탕으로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